핫이슈 클레이.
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? 바로바로 브롤스타즈의 크로우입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으아! 영혼이 부족해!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! 아, 얘들아 안녕. 나는 어득신이야. 지난 영상 때 만났지? 지난 영상은 끝까지 봐주었니? 뭐? 못 봤다고? 그럼 이 영상 끝나고 보러 가. 너희 사람인 척 걸어다니며 말하는 까마귀 본 적 있어? 없지? 난 본 적 있지롱. 신기했지? 아, 배고파. 영혼이나 먹으러 가야겠다.
와, 찾아라. 우와, 찾아라.
응? 무슨 소리지?
으아, 빨리 찾아!
에? 좀비가 말을 하잖아! 그런데 뭘 찾고 있는 거지?
저기요, 도와주세요.
오, 맛있는 영혼 냄새.
저기요, 저기요.
네, 걸어다니는 까마귀!
까마귀 아니고요, 독수리라고 해주세요. 근데 좀비가 말하는 거 들었어요?
네, 어떻게 말을 하는 걸까요?
제가 알아봤는데 좀비가 진화를 하나 봐요.
오, 그렇군요. 그런데 어디서 맛있는 냄새 안 나요?
네?
너의 영혼 냄새! <laughs> 널 잡아먹겠다!
제가 약해 보이긴 약해 보이죠. 좀비들은 많아서 도망쳤지만 1대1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돈 묻은 단검 던지기!
아, 아파! 두고 보자, 까마귀!
살 좀 찌워야 하나? 다들 나를 약하게 보네. 어? 얘들아 안녕? 나는 브롤스타즈의 크로우야. 브롤스타즈 캐릭터지. 나는 독이 묻은 단검을 3개를 던질 수 있어. 대단하지? 응? 대단은 한데 왜 좀비들한테 도망쳤냐고? 떼로 몰려오니까 그렇지. 하, 생각하기도 싫어. 재미있는 영상 보며 생각을 지워야겠다. 같이 보자. 시작한다.
크로우 완성!
얘들아, 좀비들이 지나고 있어!
여러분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? 이 아이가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누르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